가해자들이 문동은한테 와서 이렇게 초코우유 붓는 장면 기억나시죠? 저 그거 실제로 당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요새 더 글로리가 유행이더라고요. 저는 이제 안 보려고 그렇게 애를 쓰다가 연휴 때 그냥 1화만 좀 볼까 하면서 눌렀더니 저도 모르게 새벽까지 8화까지 다 봐버렸습니다. 여러분은 좀 보면서 어떠셨어요? 저는 그래서 오늘은 더 글로리 특집으로 해서 간보는 언니도 학폭이나 왕따를 당한 적이 있나에 대한 썰을 풀겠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는 저는 왕따까지는 아닌데 학폭은 뭐 괴롭힘 당한 적은 꽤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 괴롭힘 당함의 역사는 저는 유치원 때부터 시작합니다. 제가 사실 친구들보다 말이 좀 어렸을 때 빠른 편이었고 그 동화구연이나 웅변 이런 걸 되게 잘했어요. 그래서 유치원 때 뭐 선서하거나 아니면 그때 뭐 유치원 선생님 결혼식 하실 때 왜 유치원 애기들 가서 축사하잖아요. 그런 걸 제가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유난히 반 친구 중에 그걸 그렇게 질투를 하는 애가 있었어요. 이름도 아직도 기억납니다. 주모양이었는데요. 근데 이제 이 친구가 그때 동년배에 비해서 이렇게 좀 덩치가 컸고요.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되게 자그마한 편이었어요. 그래서 그 주모양이 항상 똘마니 친구를 한 명 데리고 다니면서 막 저를 넘어뜨리고 막 모래밭 이런 데서 막 괴롭히고 막 몇 번 협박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때 저는 아마 뭐 몇 번 싸웠죠. 그러니까 제가 막 당하고 있거나 뭐 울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몇 번 치고받고 싸우고 났더니 유치원 <laughs> 졸업할 때쯤에는 오히려 그 친구랑 친하게 돼서 이제 잘 끝난 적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국민학교로 넘어갑니다. 저는 안타깝게 국민학교 세대입니다. 저는 아버지가 건설회사를 다니셔서 전학이 되게 잦은 편이었어요. 이게 뭐 국민학교도 전학을 많이 다녔고 고등학교 때도 전학을 했고요. 국민학교는 거의 3개를 다녔거든요. 근데 일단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국민학교 때는 전학생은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. 일단 뉴페이스가 오면 싫어해요. 거기다가 전학생이 좀 공부를 잘하잖아요. 그럼 일단 괴롭힙니다. 근데 이 괴롭히는 거는 남자애들이 의외로 국민학교 때는 좀 더 그랬어요. 여자 친구들이랑은 더 잘 지내고 뭐 그 친구들 도와주려고 하는 애들이 많았는데 확실히 좀 국민학교 때는 남자애들이 미성숙하잖아요. 그래서 보통 어떤 컨셉이냐면 기존에 공부 잘하던 남자애 1등이 한 명 있어요. 보통 갈 때 보면 그런 애들이 반장이에요. 그러면 그 1등 하는 친구의 약간 똘마니 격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럼 그 친구 똘마니들이 저를 와서 막 때리고 괴롭혀요. 그래서 전학생이 뭔가 내가 모시고 있는 우리 반장보다 더 뭐 위치를 위협하는 것 같다 막 이런 느낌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키 순서로 번호 매겼잖아요. 기억나시나요? 근데 저는 그 키 순서로 매기면 정말 학창시절에 3번을 넘어가 본 적이 없어요. 거의 1, 2, 3 안에서 놀았는데 문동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딱 봐도 그 가해자들보다 키도 작고 이렇게 좀 덩치가 작잖아요. 그 왜 더 글로리에 가해자들이 문동은한테 와서 이렇게 초코우유 붓는 장면 기억나시죠? 저 그거 실제로 당했어요. 꼭 이 그럴 때 흰 우유를 안 써요. 색깔 있는 그 초코우유나 아니면 딸기우유 이런 걸 쓰고요. 또 어떤 날은 제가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커터칼로 어떤 남자애가 와서 제 그림을 뭐 제가 보는 앞에서 찢어요. 이런 거는 되게 전학 갈 때마다 국민학교에서 매번 당했고요. 그래서 남자들이 저한테 하는 일종의 신고식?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본능적으로 저는 그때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. 어떤 세리 집단에 들어갈 때 어떻게 보면은 지위 싸움인 건데 내가 첫 번째 여기서 지고 들어가면은 이제 그 학교에서는 계속 그렇게 지내야 된다라고 아마 그거를 무서워했던지 처음에 싸움 거는 애가 있으면 저는 정말 눈 뒤집어지게 막 눈 돌아가서 싸웠어요. 그래서 덩치도 안 되는데 막 정말 남자애들한테 달려 들어가지고 바닥에서 뒹굴고 패고 막 머리가 조금이라도 잡히는 막 곱슬머리 남자애다 그러면 <laughs> 머리 잡아 뜯고 막 바닥에 돌보이면 막 그걸로 찍으려고 그러고 막. 근데 이게 아무래도 남자들은 국민학교라도 덩치가 크고 저는 여자 중에서도 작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정도로 죽어라 싸우지 않으면 이 친구들이랑 대등한 싸움이 되지 않아요. 물론 지금은 당연히 안 되지만요. 한 번은 전학 간 학교에서 어떤 남자애가 저한테 커터칼로 제 여기 손등이었나 아무튼 손가락을 이렇게 딱 베어놓고는 일부러 웃는 거예요. 그러면서 무섭지 못 덤비겠지 이러면서 또 칼로 막 깐죽거려요. 그래서 피는 나고 너무 열이 받아서 그때 교실에 브리태니커 대백과 사전이라고 저희 때 대백과 이만한 두꺼운 거 있었거든요. 그걸로 그 남자를 찍었어요. 근데 이제 그 남자애가 그걸 맞고 기절을 했어요. 그리고 걔네 어머니가 씩씩거리면서 왔는데 저는 이제 피가 철철 나 있고 제가 막 분을 못 참아서 막 경찰서 가자고 막 이렇게 난리를 쳤더니 이제 나중에는 그 어머니가 미안하다, 이제 뭐 피난 거 먼저 우리 아들이 그랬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사과하고 넘어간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참 신기한 게 이 남자애들이랑은 이렇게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남자애들이 저를 좀 존중을 해주는 느낌? 잘 안 건드리기는 했고 오히려 막 반장 선거 이런 거 회장 선거 할 때 그 친구들이 <laughs> 제 선거 운동을 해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다행히 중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뭐 학폭이라든지 아니면 왕따 이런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중학교 때는 전학을 안 다니고 한 학교에서 다녔던 게 처음이었고요. 고등학교 때는 한 번 이제 전학을 갔는데 전학 간 학교가 숙명여고라고 공부 잘하기로 유명한 학교였어요. 그래서 거기는 친구들이 이과가 그때는 세 반밖에 없어서 정말 다들 공부하느라 누가 남을 괴롭히고 뭐 그럴 시간이 없어서 좋았어요. 아무튼 학폭 진짜 안 좋습니다. 저는 저 위에 말했던 사건들 당사자 누군지 이름 아직도 다 기억나고요. 한 번씩 이 친구들 어떻게 사는지 검색해 볼 때도 있어요. 근데 그 저의 학폭을 주도했던 남자애들은 이름이 흔해서 그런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어쨌든 맞서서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있거든요. 이게 참 학폭의 문제가 당한 사람은 끝까지 기억을 하는데 가해자는 자기가 했는지조차 몰라서 더 억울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저는 이만 썰을 그만 풀고 더 글로리 시즌2가 방영되는 3월을 기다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.